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어, 지금 나스닥이 지금 어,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이백 일선에 뭐 가까워졌죠. 뭐 지금 최근에 분위기가 상당히 좋았고, 뭐 지금 뭐 연착륙이냐, 뭐 착륙이 없냐, 뭐 등등 해가면서 뭐 상당히 올 일월달 뭐 지금까지 랠리가 또 좀 이어졌는데, 저는 이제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만의 이제 리스크 관리를 하는 방법이 이백 일 나스닥 시장의 이백 일선을 이탈하게 될 경우 저는 주식 투자에 대한 비중을 어, 많이 줄입니다. 뭐 대부분 줄일 때도 있고 뭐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한데, 뭐 그래서 올해 작년 일월 달에도 이때 제가 다 처분을 해서 현금을 확보할 수 있었던, 어, 원인이 이 이백 일선이 있었고요. 요거 관련해서 제가 영상을 따로 만든 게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 한번 보시면 제가 이, 이 리스크 관리로, 장기 투자에 대한 리스크 관리로 이렇게 이런 방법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좀 엄-, 말씀을 드렸었고, 어, 중요한 것은 이게 지금 다시 이백 일선에 가까워 오니, 물론 이거를 지지를 하고 다시 이렇게 또 반등을 할 수가 있겠죠. 뭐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분 없이 계속 이제 홀딩을 하는 그런 전략을, 스탠스를 유지할 텐데, 뭐 가끔 이게 이제 뚫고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은 저는 또 원칙대로 다 처분을 하고요. 또 말씀드렸다시피, 어, 이건 이제 나스닥 지수로 저는 리스크 관리를 한다는 뜻이고, 제 투자한 개별 종목은 이렇게 변동이 있진 않죠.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내, 제가 투자한 종목이 여기서 뭐 올라가, 내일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졌지만, 나스닥은 떨어졌지만 종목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뭐 반드시 여, 여기서 팔고 사고, 팔고 사고 해서 손실 아니냐, 뭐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, 이건 나스닥 지수가 이렇다는 거고, 어, 제가 개별 종목은 또 이렇게 이 움직이지 않겠죠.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다 각자 상황에 따라서, 어, 달라지는 부분이고요. 뭐 물론 계속해서 강조하지만 이거는, 어, 저만의 이제, 어, 나름대로 원칙이니까, 뭐 물론 무조건 따라 하시다가는 큰 손실을 보실 수가 있죠. 올라가는데 뭐 파시거나 뭐 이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만, 저는 이걸로 뭐 지금 뭐 이때도 그렇고요, 뭐 코로나 때도 그렇고, 뭐 이때도 그렇고, 뭐 말씀드린 대로 뭐 금융위기 때도 그렇고, 다 현금을, 어, 지금 저는 지킬 수 있었던 원칙이었기 때문에 요번에도, 어, 좀 말씀을 드리고요. 이십이 년 일월 달에 제가 먼저 영상을 공개를 하지 않아서 좀 많이 안타까웠던 분들이 좀 계셨던 것 같아가지고, 뭐 지금은 아직 떨어지진 않았지만 요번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예의주시해서 지금 근접해졌다, 근접해진 상황이다라는 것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, 마찬가지로 지금 나스닥이 큰 폭으로 하회해서 이백 일선을, 어, 뚫고 내려간다면 저는 원칙대로 또 이렇게 대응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뭐 주식 투자에 관련된 거고, 제가 최근에 이제 미국 국채는 또 다른 얘기죠. 미국 국채랑은 달리 이제 미국 주식 관련된 투자 리스크 관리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. 뭐 감안해서 뭐 참고하셔서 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또 이 영상 관련해서는 제가 이렇게 더보기인가요? 거기에 이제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 한번 보시고, 어, 뭐 이렇게 리스크 관리하는 사람도 있구나 한번, 어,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